여러분 안녕하세요. 뿌까뿌까 로에뿌까입니다. 실시간 켜보았어요. 홍시님 뿌까뿌까. 꽃향기님 뿌까뿌까. 희랑뿌까도 뿌까뿌까. 세미님 안녕하세요. 응? 속마음인가? 이런 거 왜 이럴 때 보이는데. <laughs> 근데 구독자가 많다고? 세미님 아직 반모 안 받아요. 그리고 닉제는 희랑이라 했어요. 맞또 저런 싸가지 없는 사람은 처음은 아니지만 저렇게 이상한 논리를 펼치면서 변명을 하는 사람은 처음이야. 슬미님, 받아둘게요. 십일여야. 내가 그렇게 쉬운 사람으로 보여? 참나. 어, 어? 우리 초면이잖아. 좀 질척대지 마. 꽃향기님 감사합니다. <laughs> 희령뿌까 감사 감사. 야, 슬미마, 너 너무 질척대는 거 아니야? 너 때문에 피해가 돼. 너 때문에 나는 소통하려고 실시간에 킨 건데 이렇게 귀찮게 해? 그리고 나 속마음 읽어. 너는 홍보 목적으로 왔더라? 구독자도 말이야. 너 진짜 후회하게 만들 줄 알아. 너 때문에 연기하느라 힘 다 빠졌다, 야. <laughs> 단박이고요. 신부 저격 쉴 때 아프 등등 해줄게요. 그리고 차단은 보너스. 실시간 꺼요.